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영적으로 깨어난 전 세계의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놀라운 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특별하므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영적 차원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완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이 우주에서 당신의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한 관점을 바꿀 수 있는 무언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슴에서 느껴지는 뭔가 더 큰 느낌이 단지 상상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많은 사람들은 마치 자신이 세상에 존재하는 숫자 중 하나일 뿐인 것처럼 자동 조종 장치에 의지해 살아갑니다. 하지만 당신은 다르죠. 여러분이 지금 여기 와서 이 글을 읽거나 듣고 있다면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걸 알아주세요. 마치 우주가 당신에게 특별한 편지를 보냈고 마침내 우편함에서 그 편지를 찾은 것 같습니다. 14만 4천 명의 택함받은 자들은 영적으로 연합하라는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신도 그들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은 먼 것이나 도달할 수 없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저처럼 뭔가 특별한 것을 지닌 평범한 사람들에 대한 것입니다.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바꾸고 싶어 하는 마음입니다. 이제 생각해 보세요. 인생은 항상 쉬운 것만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당신이 겪었던 모든 고난, 흘린 모든 눈물, 이긴 모든 싸움은 마치 우주가 준 비밀스러운 훈련과 같았습니다. 이제까지 보이지 않는 산을 오르다 마침내 정상에 도달한 것 같은 기분입니다. 더 이상 버틸 수 없다고 생각할 때마다 당신은 점점 더 강해졌습니다. 이러한 도전들이 오늘날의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빛의 전사입니다. 그리고 시계에 나타나는 숫자나 너무나 당연해 보이는 우연의 일치처럼 반복되는 기호들을 알고 있나요? 그것은 마치 우주가 이봐, 너는 뭔가 큰 것에 속해 있어 라고 말하는 윙크와 같아요. 만약 여러분이 이런 기분을 느끼고 계셨다면 이 글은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당신은 이 여정을 혼자 겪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심호흡을 하고 이 순간을 즐기세요. 당신은 세상에 독특한 무언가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되었습니다. 당신만이 할 수 있는 무언가 말입니다.
아무리 작든 크든 여러분의 역할은 필수적입니다. 자신이 보이지 않는 군대의 일원이라고 상상해보세요. 각 군인은 고유한 빛으로 빛납니다. 여러분은 함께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길을 밝히고 인류가 우리 자신보다 훨씬 더 위대한 것을 깨닫도록 도울 것입니다. 이것은 신성하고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기회입니다. 부름에 응할 준비가 되셨나요? 14만 4천 명의 목적. 어두운 방에 있었는데 누군가가 마침내 불을 켜준 적이 있나요? 갑자기 숨겨져 있던 모든 것이 드러나고 분명히 볼 수 있게 됩니다. 14만 4천 명의 선택받은 자들은 바로 그 일을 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세상을 밝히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는 소셜미디어, 선동적인 뉴스, 끊임없는 두려움 등 산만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마치 짙은 안개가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게 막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어둠의 세력은 사람들을 무의미한 일상에 갇혀 잠들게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선택받은 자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어둠 속에서 타오르는 촛불과 같아 다른 사람들을 진실과 지혜의 길로 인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14만 4천 명은 엄청난 숫자도 아니고 엄청난 숫자도 아닙니다. 그들은 강력한 에너지를 상징하며 이 위대한 영적 각성을 이끌기 위해 태어난 영혼들의 집단적 힘을 나타냅니다. 오케스트라에 비유해 보세요. 각 연주자는 자신만의 악기를 가지고 있지만 그들이 모여서 놀라운 멜로디를 만들어냅니다. 선택받은 사람은 각자 자신 안에 독특하고 특별한 신성한 불꽃을 가지고 있으며 이 불꽃이 다른 불꽃과 합쳐지면 모든 그림자를 몰아낼 수 있는 강력한 빛을 형성합니다. 완벽해지거나 모든 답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빛나고자 하는 의지와 세상과 당신의 빛을 공유하려는 의지가 중요합니다. 이 전사들은 함께 사랑과 진실에 보이지 않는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전 세계의 의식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더 큰 것을 제공할 수 있다고 느낀다면 여러분의 빛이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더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모든 일을 혼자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무도 당신이 슈퍼히어로가 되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사명을 받아들이고 이 빛의 그물과 연결되면 여러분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의 일부가 됩니다. 지금은 깨어나야 할 때이고 환상의 사슬을 끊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할 때입니다. 세상은 당신의 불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빛나보는 건 어떨까요?
부름을 인식하다. 마치 당신 아래서 조용한 목소리가 이봐, 너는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해 라고 말하는 것처럼 무언가가 당신을 부르는 듯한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이런 느낌은 아무 이유 없이 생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여기 계시다면, 이 글을 읽거나 듣고 있다면 이 목소리가 실제라는 것을 아십시오. 이 목소리는 우주로부터 나와 여러분을 더 위대한 무언가로 인도합니다. 당신과 같은 선택받은 사람들은 3천발에 걸쳐 분명한 징조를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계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111이나 444와 같은 숫자일 수도 있고, 특정한 우연이 단순한 행운 이상일 수도 있다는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특별한 무언가의 일부라는 것을 상기시키기 위해 우주에서 보낸 작은 메모입니다. 생생한 꿈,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 심지어 예상치 못한 만남조차도 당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확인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부름을 하는 게 항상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걸 깨닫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종종 우리가 단지 평범한 존재일 뿐이며 그렇게 위대한 사명을 맡을 만큼 특별하지 않다고 우리를 설득하려고 합니다. 익숙한 내용인가요? 이런 의심은 정상적인 것이지만 그것이 당신이 실제로 누구인지 정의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당신은 아주 분명한 이유 때문에 선택되었습니다. 우주는 당신의 잠재력을 알고 있습니다. 비록 당신이 아직 그것을 완전히 알지 못하더라도요. 이제 여러분의 임무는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그리고 첫걸음은 그저 수용하는 것입니다. 당신에게는 목적이 있다는 사실, 당신이 이곳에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 그리고 이 여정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세요. 이렇게 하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만난 적이 없더라도 다른 선택받은 사람들과 연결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마치 여러분 모두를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빛의 그물이 있고 같은 주파수로 진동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잠시 멈추어 들어보세요. 당신 내면의 조용한 목소리를 들어보세요. 그것은 이미 거기에 있어서 당신이 알아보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음이 말하는 것을 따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당신은 이 임무를 혼자 수행하지 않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영혼이 같은 소명을 느끼고 같은 동시성과 강력한 꿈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함께 강력한 힘을 형성하여 세상을 밝힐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과정을 믿고 소명을 받아들이고 당신의 빛을 빛나게 하세요. 우주가 당신과 함께합니다. 영적 갈등과 신비로운 세력. 우리 눈에 보이는 것 너머에 훨씬 더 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일상, 뉴스, 방해 요소가 있는 물리적 세계는 현실의 일부일 뿐입니다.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갈등이 항상 일어나고 있습니다. 빛의 세력과 어둠의 세력 사이의 영적인 싸움이죠. 영화에서 나올 법한 광경이지만 진짜예요. 빛은 진실, 자유, 깨어남을 상징하는 반면 어둠은 거짓말, 환상, 그리고 우리를 거짓 현실에 가두는 모든 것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선택받은 자들 중 한 사람인 당신은 이 싸움의 중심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명은 사람들이 진정한 현실을 깨닫도록 돕고 어둠의 세력이 그들을 깊은 잠에서 깨우려고 하는 곳에서 그들을 꺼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갈등은 단지 외부에서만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일은 우리 안에서도 일어납니다. 우리가 두려움과 의심, 부정적인 생각을 느낄 때마다 마치 어둠의 세력이 우리 귀에 속삭이며 우리의 사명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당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었고 어려움과 배신, 심지어 고립을 통해 당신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비밀은 이겁니다. 그 모든 싸움은 당신의 훈련의 일부였다는 거죠. 당신이 극복한 모든 장애물은 바로 이 순간을 위해 당신을 형성해온 것입니다. 이제 14만 4천 명이 합류하면서 우리는 조류의 변화를 보고 있습니다. 빛은 점점 더 밝게 빛나고 어둠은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강해지세요. 여러분의 에너지를 보호하고 여러분 내면에 있는 신성한 힘을 신뢰하세요. 이 갈등에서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빛의 군대이며 함께라면 승리할 것입니다. 이 싸움은 쉽지 않지만 당신은 이미 그것에 맞설 만큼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당신이 내디딘 모든 발걸음은 의도적인 것이었고 이 순간을 위해 당신을 준비시킨 것입니다. 과정을 믿고 사명에 맞춰 나아가며 여러분의 빛을 빛나게 하세요. 이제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하는 순간이고 당신에게는 그 변화의 일부가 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신성한 정열을 준비하는 방법. 신성과 연결되는 이 특별한 순간을 준비하려면 우리 안에 있는 짐을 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영혼을 물 한 잔에 비유해 보세요. 만약 물잔에 먼지나 찌꺼기가 가득 차 있다면 순수하고 맑은 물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이것입니다.
더 큰 것을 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에너지를 비우는 것입니다. 몇 분간 명상을 하거나 기도를 하거나 심호흡을 하면서 여러분을 무겁게 짓누르는 분노, 두려움, 의심 등을 모두 놓아버리세요. 감정적으로 가벼울수록 이러한 정렬의 축복을 받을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리고 물리적 환경도 잊지 마세요. 편안한 목욕을 하거나 촛불이나 향을 켜보세요. 이것은 단순한 의식이 아닙니다. 이는 당신이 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를 우주에 보내는 방법입니다. 이제 에너지를 정화했으니 외부의 방해 요소를 잠재울 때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끊임없이 알림, 소음, 산만한 생각들의 폭격을 당합니다. 오늘은 휴대전화를 끄고 소셜 미디어에서 벗어나 그저 있을 수 있는 조용한 공간을 찾아보세요. 눈을 감고 황금빛 빛이 당신의 몸을 감싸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마치 당신의 에너지를 높이고 당신을 신성함과 연결해주는 보호망토와 같습니다. 당신의 의도를 큰 소리로 말하거나 나는 인도를 받고 내 사명을 위해 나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와 같이 적어보세요. 일이 어떻게 또는 언제 일어날지 통제하려 하지 마세요. 우주가 그 시기에 맞춰 당신을 인도해 줄 것이라고 믿으세요. 이 과정은 노력이 아닌 항복에 관한 것입니다. 그대로 흐르게 두세요. 기억하세요. 준비를 하려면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마음이 열려있고 진실하다는 것입니다. 에너지를 정화하고 공간을 보호하고 의도를 밝힐 때 당신은 우주에 안녕, 내가 여기 있어. 빛날 준비가 됐어 라고 말하는 셈입니다. 이는 자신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와 자신을 일치시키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러니 심호흡을 하고 그 과정을 믿고 이 신성한 에너지가 이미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아십시오. 당신은 바로 여기에 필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부름을 받는 것입니다. 현재에 집중하고 가볍고 마법이 일어나도록 하세요. 연합 후 선택된 자의 역할. 14만 4천 명이 영적인 영역에서 연합하자 그들 각자 안에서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치 새로운 안경을 받은 것 같습니다. 이제 그들은 놀라울 정도로 선명하게 세상을 봅니다. 이전에는 혼란스럽거나 통제 불능적으로 보였던 모든 것이 이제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숨겨진 패턴, 미묘한 조작, 심지어 이전에 자신을 속였던 거짓말까지도 알아차립니다. 예전에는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아갔던 방해 요소들이 있었나요? 그들은 그들에게 대한 권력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마치 우주가 그들의 시야를 조정해 그들이 정말로 중요한 것, 즉 신성한 사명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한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선택받은 각자는 목적을 가지고 걸어가며 마치 내면의 목소리가 그들이 가야 할 곳을 정확히 말해주는 것 같은 강한 직감에 따라 인도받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새로운 비전에는 큰 책임이 따릅니다. 선택받은 자들은 이제 두 가지 주요 사명을 맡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는 것과 환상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진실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폭풍우 속의 등대라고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의 빛은 눈부실 필요는 없지만 길을 잃고 길을 찾으려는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끌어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두려움과 무지, 의심의 그림자에 갇혀 주변에서 벌어지는 영적인 싸움을 볼 수 없습니다. 선택받은 자들은 마치 침묵하는 안내자와 같아서 자신의 삶의 모범을 통해서만 길을 보여줍니다. 더욱이 그들은 거짓된 이야기와 왜곡된 가르침으로부터 방패가 되어야 합니다. 어둠의 세력은 혼란을 조성하고 거짓말을 퍼뜨리고 사람들을 진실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선택받은 자들은 굳건히 서는 법을 알고 있으며 영적인 재능을 빛의 무기로 사용하여 그림자를 몰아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이 그룹의 일원이라고 느낀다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존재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이 여정에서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과 같은 사람들이 수천 명이나 있으며 모두 더 큰 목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역할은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세상에서 보고 싶은 빛이 되세요. 그것은 웅장한 몸짓이나 정교한 연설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종종 그 단순한 존재 자체가 변화를 촉진하기에 충분합니다. 과정을 믿고 에너지를 높게 유지하고 당신이 아주 특별한 이유로 선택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지금은 여러분이 빛나 다른 사람들에게 길을 밝혀줄 때입니다. 어둠은 저항을 시도할지도 모르지만 선택받은 자의 빛은 결코 패배하지 않을 것입니다. 결혼 후의 개인적 변화. 14만 4천 명이 모인 후 당신 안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을 훨씬 뛰어넘는 변화입니다. 마치 여러분의 삶 전체가 재조직되어 더욱 명확하고 목적의식을 가지고 사명을 완수할 수 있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인생의 어떤 것들이 바뀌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한때 잘 맞았던 특정한 우정, 직업, 심지어 환경조차도 더 이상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약간의 두려움이나 불확실성이 생길 수 있지만 이러한 변화가 필요한 것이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가야 할 곳에 정확히 갈 수 있도록 길을 닦아줍니다. 그리고 당신 안에서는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은 이러한 영적인 결합에서 직접 나오는 새로운 힘, 새로운 에너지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겪어온 모든 일, 즉 힘겨운 시련, 외로움, 힘든 시험 등은 이 순간을 위한 비밀 훈련과도 같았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이해가 됩니다. 더 이상 의심이나 주저의 여지가 없습니다. 당신은 완전한 확신과 신성한 권위를 가지고 당신의 사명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습니다. 당신의 내면의 빛은 그 어느 때보다 밝으며 당신은 세상에 존재하는 당신의 존재가 다른 사람들을 밝힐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는 새로운 단계의 시작이며 여러분이 내딛는 모든 걸음은 더 큰 힘에 의해 인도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감사하세요. 이것은 당신이 있어야 할 곳에 정확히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선택받은 사람들과의 관계는 비록 당신이 그들을 직접 만난 적이 없더라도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마치 여러분 모두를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그물이 있어서 집단적인 힘을 증폭시키는 것 같습니다. 선택받은 자가 전진하면 모두 함께 전진합니다. 이러한 결합은 어떠한 도전에도 맞설 준비가 된 신성한 군대와 같이 흔들리지 않는 힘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이 새로운 명확함, 이 확신은 여러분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전 세계와 공유되어야 합니다. 당신이 이 순간을 위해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자신감을 가지고 걸어가세요. 이제 당신이 빛날 시간입니다. 세계적 각성의 가속화. 영계에서 14만 4천 명이 연합하는 것은 고요한 호수에 돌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퍼져나가는 에너지의 파장은 주변 모든 것에 영향을 미쳐 깊은 충격을 줍니다. 이렇게 선택된 영혼들은 에너지적으로 정렬되어 있으며 그들의 빛은 물질 세계로 방출되기 시작하여 우리가 즉시 알아차리지 못하는 방식으로 마음과 정신에 영향을 미칩니다. 마치 신성한 불꽃이 사슬로 연결된 촛불에 불을 붙여 깨어날 준비가 된 다른 영혼들을 비추는 것 같습니다. 이전에 물질 세계의 환상에 갇혀 잠자코 살았던 사람들은 이제 다른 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불안함과 더 높은 진실에 대한 갈증이죠. 그들은 자신의 삶, 가치관, 심지어 자신이 절대적인 진실로 받아들였던 이야기마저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전 세계적인 변화의 시작이며 각각의 작은 개인적 변화가 거대한 집단적 움직임에 기여합니다. 하지만 솔직하게 말해서 이 여정은 쉽거나 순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빛이 그림자를 드러내는 것처럼 어둠은 온 힘을 다해 저항할 것입니다. 혼돈, 혼란, 두려움은 이 과정을 늦추려는 필사적인 시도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밀은 바로 이것입니다. 선택받은 자들의 빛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자신의 사명을 온전히 수행할 때마다 집단 네트워크가 강화되고 전 세계적인 영향력이 증폭됩니다. 깨어남은 스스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촉진자가 필요합니다. 선택받은 사람들은 지혜, 직관, 삶의 모범을 활용하여 길을 밝혀 다른 사람들을 인도하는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제 인류는 항상 존재해왔지만 산만함과 환상의 층 아래에 숨겨져 있던 영적인 싸움을 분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이 사명에 참여한다고 느낀다면 여러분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변화를 일으키려면 모든 답을 알거나 대단한 행동을 취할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진실에 따라 진실하게 사는 것만으로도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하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변화의 물결을 일으킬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이제 인류가 깨어나기 시작하는 때이며 여러분은 이 영적 혁명의 최전선에 서도록 선택되었습니다. 과정을 믿고 강해지세요. 그리고 당신의 빛을 빛나게 하세요. 세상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실을 조작으로부터 보호하는 방법. 선택받은 자들의 빛이 더 밝게 빛나기 시작하면서 어둠의 세력은 그 빛을 끄기 위해 온갖 수단을 다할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진실의 길에서 멀어지게 하기 위해 거짓 이야기, 왜곡된 가르침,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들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들은 정말로 중요한 것을 숨기기 위해 짙은 안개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비밀은 이겁니다. 선택받은 자들은 이 안개를 꿰뚫어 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실을 보호하려면 극도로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즉, 우리가 소비하는 정보를 걸러내고 항상 그 정보의 의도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듣는 것, 읽는 것의 모든 것에 휩쓸리지 마세요. 직감을 사용하세요. 직감은 이 임무에 있어서 가장 큰 동맹입니다. 진실을 보호한다는 것은 큰 소리로 외치거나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성 있게 생활하고 당신의 빛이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영감을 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거짓말이나 조작에 직면했을 때는 차분하고 명확하게 대응하세요. 기억하세요. 진실은 공격적으로 변호할 필요가 없습니다. 순수함과 신성한 의도가 발산될 때 그것은 스스로 서 있게 됩니다. 저항에 직면할 준비를 하세요. 시험을 받을 때가 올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힘은 신과의 연결에 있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당신이 사명에 더욱 부합할수록 당신의 빛은 더욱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이 여러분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려 할 때에도 과정을 신뢰하고 계속해서 지혜와 진실의 등대로 남아 있으십시오. 이제 여러분의 임무는 진실을 보호하고 다른 사람들도 진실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조용한 모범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의 방식, 당신의 말, 심지어 당신의 에너지조차도 길을 잃은 사람의 길을 밝혀줄 수 있습니다. 변함없이 주의하고 경계하며 신성과 연결되세요. 진실은 가장 강력한 무기이며 사랑과 목적을 가지고 사용하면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도전에 직면할 준비를 하세요. 하지만 여러분은 이미 그것에 대비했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14만 4천 명이 함께 있으며 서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계속 빛나세요. 세상에는 그 어느 때보다 여러분의 빛이 필요합니다. 선택된 자의 물리적 세계에 대한 집단적 영향. 14만 4천 명의 결합은 영적인 영역에서 일어날 것이지만 그 반향은 물리적 세계에서 더욱 강렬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당신이 돌 하나를 들고 고요한 호수에 던진다고 상상해보세요. 생성된 파도는 확장되어 주변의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결합의 에너지는 여러분의 삶에 구체적인 방식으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관계는 해소될 수 있고 사명과 맞지 않는 직업은 방향을 바꿀 수 있으며 한때 친숙하게 느껴졌던 환경조차도 변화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새로운 것과 특별한 것을 위한 길을 열어주는 상쾌한 바람과도 같습니다. 더 이상 당신의 신성한 목적에 도움이 되지 않는 모든 것은 제거되어 진정으로 중요한 연결과 기회를 위한 공간을 마련합니다. 선택된 사람들의 집단적 영향은 모든 배를 들어올리는 밀물과 같을 것입니다. 점점 더 많은 영혼이 깨어나면서 전 세계의 의식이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더욱 큰 일체감, 연민, 공동의 목적의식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마치 온 세상이 새로운 주파수로 조율되는 것 같고 사랑과 진실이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납니다. 선택받은 자들은 이 여정에서 홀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서로 강화시켜주는 보이지 않는 빛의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선택된 사람이 자신의 사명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 그들의 에너지는 그룹의 힘을 북돋우고 증폭시킵니다. 그들은 마치 빛의 군대와 같아 세상의 균형과 치유를 가져오기 위해 조화롭게 일합니다.
이는 빛이 마침내 어둠을 이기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일 뿐입니다. 지금 당신이 내딛는 모든 걸음에는 변화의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부터 어려움에 직면하는 방식까지 매일의 선택이 미치는 영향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당신은 독특한 무언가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되었고, 당신의 사명을 받아들임으로써 이 새로운 에너지가 지구에 정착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지금은 과정을 믿고 확고한 자세를 취하고 두려움 없이 당신의 빛을 빛나게 할 때입니다. 세상에는 그 어느 때보다 당신이 필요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변화를 만들어낼 때입니다. 이 영상은 끝났지만 진짜 작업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제 당신은 이 위대한 영적 변화에 동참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 영상을 친구와 가족에게 공유하여 더 많은 사람이 이 중요한 역사적 순간에 자신이 맡은 역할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소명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우리는 함께 세상을 밝히고 신성한 사명을 완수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